오케이. 오, 여기 또 손으로 들어야겠다. 아이고야. <clears throat> 화랑대 철도공원. 그렇습니다. 여기도 이거 있고. 자, 노원 불빛정원. 이 오른쪽에 이걸 말하는 것 같네요. 여기에 무슨 전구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제 밤이 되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갑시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로 간다. 오, 이 기차 봐. 진짠가요, 이거? 진짜 옛날에 썼던 건가요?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모형 같기도 하고 진짜 같기도 하고 <laughs> 아는 게 없어가지고 뭐 그래요. 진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. 아이고, 이거 기차 길이 좁아진다. 자, 이렇게 이거 둘이 엮이는 구간이라 이거 어떻게 꼬이는 거야 지금? 잠깐 길이. 아, 둘이 합쳐지는 거구나. 여기서 두 갈래였던 철도 노선이 이렇게 쫙 오면서 이렇게 오면서 하나로 합쳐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실제로 여기로 열차가 다녔겠죠? 그랬겠죠. 자, 오, 발 조심. 아, 안 되겠다. <laughs> 중심 잡기 힘들어.
다쳐.
진짜로 여기는 공원이라고 할 만하네요. 여기 철도들이 좀 여러 개가 깔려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여기 경춘선 노선이 운행이 되고 있었을 때는 여기로 철도 기차들이 다니고 있었을 때는 뭔가 좀 기차역이 있었고 좀 약간 규모가 있는 크기가 좀 큰 기차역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. 여기서 뭐 잠시 열차를 정차하고 정비도 하고 그럴 수 있는 시설이 있었던 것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건 뭐지? 아, 설마 그거? 경전철? 잠시만요.
이거는 기차라기보다는 무언가 경전철? 그런 거로 보이네요. 옛날에 썼던, 아주 옛날에 썼던 경전철? 그런 것 같은데, 트램, 맞다, 트램. 트램이라고 하지, 이런 걸. 지금은 여기를 무슨 책을 읽는 곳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얼마 전에 그 뉴스 나왔어요. 언론사 뉴스에. 그 서울 시내 트램이 다시 몇십 년 만에 부활한다, 그런 언론 기사가 있었는데 <laughs> 약간 조금 과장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서울 시내 안으로 행정구역상 서울 안에서 트램이 다시 운행이 되는 그런 곳이 있기는 있는데, 그 서울 동남쪽 끝에 약간입니다. <laughs> 서울 뭐 중심부까지 막 트램이 다니고 그런 건 아니에요, 절대로. 진짜 뭐 저 세종대로 저 광화문 광장 바로 옆에 <laughs> 거기 따라서 막 트램 다니고 그런 거였다면은 진짜 뭐 몇십 년 만에 트램 부활 뭐 그렇게 쓸 수 있었겠지만 그런 거 아니고요. 저기 어디냐고, 지난주에 갔었던 그 서울 송파구 거여동 그쪽에 아주 살짝만 조금만 트램 노선이 걸쳐가지고 거기 남쪽에 있는 성남시 쪽으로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거기가 그 위례선, 지난번에 말했었죠. 그 위례선 철도 노선 거기에요. 거기가 이제 그 트램이 이제 그 내년에 2026년부터 운행을 한다고 해서 뭐 몇십 년 만에 트램 부활 그렇게 그 언론사 기사에는 그렇게 썼던데 약간 좀 과장이었습니다. 서울 중심부로 가는 건 아니고 서울 동남쪽에 약간만 살짝 다니는 거니까 그렇습니다. 내가 이런 거를 어렸을 때 본 적이 있나? 실제로 이런 열차가 다니는 걸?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아주 어렸을 때 80년대에 이런 게 다녔나요? <laughs> 모르겠네. 모르겠습니다. 이게 모형으로 만든 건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, 실제로 운행이 되었던 기차 같기도 해요. 기차의 맨 앞부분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진짜네. 여기 화랑대역. 화랑대역인가 그러면 여기? 아니겠지. 화랑대 자체는, 대학교 자체는 최근에 만들어진 것일 거고, 여기 역 이름은 아마 다른 역이었을 겁니다. 아마. 아니, 맞네. <laughs> 화랑대역 맞네. 진짜야? 오, 태릉역이네. 태릉역. 자, 태릉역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곳입니다. 그러다가 이름이 바뀌었구나. 화랑대역으로 바뀐 거 맞네. 자,
뭐가 문제야?
구화랑대역.
어? 혼자 가지 마? 다 따라와 그럼.
자, 여기도 트램이 있군요. 그런데 어째서인지 왜 히로시마 포트라고 써 있는 거야? 일본에서 쓰던 거 그대로 가졌나? 설마? 자, 뭐 한자로 써 있는데 뭐라고 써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한자를 못 읽어가지고 저 굴림체 한자 저거 일본에서 만든 거 확실한 것 같은데 제가 한자를 모릅니다. 그러니 적당히 넘어가겠습니다. 이것도 트램인 것 같고 보니까 실제로 썼던 것 같네요. 옆에 아주 대놓고 일본어로 써있네 여기는. 자, entrance 입구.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갈 수 있나? 여기 설명 써있네. 뭐라고 써있습니까? 히로시마 전차 900형. 아하. 아하. <laughs> 우리나라 한국에서 운행되었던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일본에서만 썼던 건데 이 경전철 이거는 우리나라 한국에서 한반도에서 사용한 적은 없고 일본에서만 썼던 건데 이게 다 없어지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요청을 해서 여기에 이렇게 관람용으로 여기다가 남겨둔 것 같습니다.
오, 예.
나와서 걸려서요? 네. 얼마나 걸리나요?
여기 앉아.
오래 걸리는 거죠? 네.
일본어로 써 있어. 이거 <laughs> 이 벨. 옛날 우리나라 버스 하차할 때 내리는 벨도 이렇게 생겼었습니다. 요즘은 없는데. No smoking.
이런 아빠 봐봐. 이런 아빠 봐봐.
자, 뭐 이 정도 가겠습니다.
아까 했던 데부터 갈게요, 그냥.
자. 저기는 뭐지? 화랑대라고 했죠, 여기가. 육군사관학교. 노원 기차마을. 뭐지? 자, 일단 갈까요? 노원 기차마을이라고 뭔가 무슨 박물관처럼 만들어 놓은 게 있는 것 같은데, 예, 뭐 됐습니다. <laughs> 저기까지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. 적당히 저기서 아까 그 일본에서 사용했던 경전차 저거 하나 본 거 <laughs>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자.